안녕하십니까, 에투샤입니다. 너즐록이 뭔 뜻임? 너즐록 챌린지라고 네이버에 치면 나와요. 그러니까 제목에 너즐록이 뭐냐고 물어보시는데 너즐록 챌린지가 뭐냐면요, 포켓몬스터의 자, 너즐록 챌린지란 무엇인가 가르쳐드립니다. 너즐록 챌린지란 무엇인가, 그게 뭐 그리 대단한 거라고 뭔지를 알고 있어? 일단 넌 아무 포켓몬이나 아무 포켓몬 게임이나 시작한다. 잘 보세요. 다시 켜드릴게요. 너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자, 룰 1. 너가 탐험하는 각각의 새로운 지역에서 첫 번째로 만나는 포켓몬을 잡을 수 있어. 두 번째, 네가 포켓몬 중 하나가 죽으면 너는 걔를 놓아줘야 돼. 이렇게 해서 기본 규칙을 정해놓고 추가 규칙으로 자신만의 규칙을 만들어서 포켓몬 게임을 플레이하는 걸 너즐록 플레이라고 하는데, 저는 이거를 2013년부터 미션과 컨셉 교체 컨텐츠로 시청자 여러분들과 같이 하는 저만의 미션 룰과 교체 룰로 플레이를 하고 있죠. 이 자체가 너즐록 챌린지 플레이예요. 네, 나무위키 꺼라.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러분들. 오늘 빡종하면 벌칙은 빡종시킨 사람에게 울트라 썸문 선물, 남의 추천수 곱하기 500원으로 빡종시킨 사람 이름으로 기부. 자, 이걸로 조집니다. 자, 일단 이거 하고 지금 배지 네 번째 배지 네 번째 배지까지 땄고, 지금 포켓몬 레지아이스, 그 다음 두 번째 포켓몬은 펄기아, 그 다음에 비버통, 줄무마, 덩코리, 니드런 있어요. 스텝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와, 특방 보세요, 님들아. 특방 보세요. 특방 질입니다. 그 다음 얘도 특방. 블랙 치트가 어디더라? 아, 블랙 치트가 어디더라? 여기 있다. 모든 기술 머신 전개. 자, 이제부터 교체하는 포켓몬들은 기술 머신을 한 가지 배울 수 있습니다. 그거 치트를 지금 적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만 적용하고 됐다. 자, 이거 적용하고 끝. 끝. 자, 이제 시작합니다. 자, 가방에 들어가면 기술 머신이 다 있을 거야. 야, 여기 다 있죠. 오케이, 가자. 자, 일단은 이제 미션 뽑아야 돼요, 형님들. 꾸기 형님 미션 바로 뽑겠습니다. 자, 미션 25개. 자, 꾸기 형님 뽑습니다. 시작부터? 시작부터? 아, 시작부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이겼다!
Once I was 7 years old, Mama told me, make yourself some friends or you'll be lonely.
네, 꽝이요. 네, 시작부터 꽝이요. 네, 자, 두 번째.
Once I was 7 years old.
주작 아니냐? 주작 아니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스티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야, 가위를 냈으니까 바위 아니면 보야.
It was a big, big world, but people, we were bigger.
그러니까 난 보를 내겠어!
Pushing each other to the limits, we were learning quicker.
오!
By 11, smoking herb and drinking burning liquor.
오! 오!
Never we were out to make that steady figure.
오! 오! 자, 꾸겨님 세 번째 뽑습니다. 자, 버프 기술 금지. 여러분들, 룰 바뀌었습니다. 버프 기술 금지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새로 소개시켜드릴게요. 버프 기술 금지는 이제 공격 기술 포함입니다. 제 능력치가 올라가는 기술을 다 금지해요. 이거는 상대고, 이것도 상대고, 제 능력치가 올라가는 기술 없나요? 없나요? 아, 이거 원신 금지입니다. 이제 이거 합쳤다고. 구르기는 괜찮습니다. 이건 위력이니까 괜찮고요. 이거 충전 금지입니다. 니트로 차지 금지입니다. 전격파와 전기화서파. 그 다음에 성장 금지고, 덩클 채찍과 자, 독가루, 그 다음에 독침, 저주 금지죠. 마구지르기. 오케이.
See my goal.
에투시아 18러.
뭐지?
열혈 더럽게 못 뽑네요.
<laughs> 자, 다음에 꾸기언니 또 뽑습니다.
물결표.
네, 새로 오신 반갑습니다. 자, 액체 마시 금지. 야, 투샤의 역대급 패가 찾음. 뭐지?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게이득. 자, 벌써 5개 뽑았습니다. 리얼 게이득이네요. 미션 직접 말하기 2번 나왔었는데. 레벨 제일 낮은 포켓몬 한 마리 교체. 자, 레벨 제일 높은 애 아니니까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아, 자, 중복. 자, 마지막 네 번째. 아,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뽑습니다. 마지막. 자, 끝났습니다. 자, 정리해드립니다. 잘 뽑았는데? 잘 뽑았어. 잘 뽑았는데? 일단 레벨 제일 낮은 애 한 마리 교체부터 할게요. 레벨 제일 낮은 애가, 아, 다행이네. 비보, 아니다. 줄무마다, 줄무마. 자, 줄무마 하나 교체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파트 하나가 아예 패가. 말이 됩니까? 자, 607. 자, 607, 607. 자, 새로 오신 반갑습니다. 607. 아, 다시. 자, 607. 하이퍼볼은 80개. 자, 레벨 20짜리 도감번호 42번. 자, 도감번호 42번 레벨 20짜리 포켓몬. 자, 뽑겠습니다. 자, 레벨 40짜리. 아, 골벳이네요. 자, 치밀도 진화로 크로벳 진화하네. 골벳 오랜만에 한번 키워봐야겠다. 오랜만에 한번 키워봐야지. 자, 골벳을 잡았다. 자, 올라갑시다. 자, 위로, 위로. 자, 이제 치료 한번 합시다. 네몬시티. 자, 여기 관장 깼습니다. 자, 올라간 다음에 맡기다. 그 다음에 줄무마 맡기고. 나 근데 관장 깼지, 어제? 이거 저장된 거지? 저장된 거지? 저장된 거지? 잠깐만. 저장된 거 맞지? 리포트. 아, 4개 맞네. 네, 저장된 거네. 자, 일단은 교체했고, 자, 미션 정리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일단은 버프 기술 이거 왜 뉴비 버전이냐?
꺼지세요. 뉴비 버전이네 이거. 자, 버프 기술 금지. 그다음 미션 직접 말하기. 그 다음에 1세대에서 7세대 포켓몬 금지. 바로 조지입니다. 3세대 포켓몬 금지. 레지아이스 금지입니다. 자, 펄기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자속 보정 기술 금지. 물드래곤 타입 기술 못 써요. 파워잼이랑 베어가르기밖에 못 씁니다. 아, 파워잼 베어가르기. 자, 골벳은 물, 어?
에투시아 18러. 여러분 에투시아 태백 가면 꼭 기절시킬게요. 방송 많이 봐주세요.
자, 놀래키기 물기 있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오케이. 침 빼고 액체 마시기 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펄기아 일단 키웁시다. 계속. 자, 갑시다. 다섯 번째 시트 깨러 갈게요. 자, 올라가서 왼쪽으로 가는 길이다. 에투샤야. 아까 뮤지컬홀 들여다봤는데 대단했어. 이쪽이야, 이쪽. 자, 뮤지컬홀로 갑시다. 태백 25일입니다. 자, 올라가면 너희들 반갑습니다. 나는 오너입니다. Dress up이라고. 자, 굿즈 케이스를 줍니다. 자, Let's dress up. 펄기아를 꾸민다. 안 꾸며. 고스트 포켓몬 실제로 보겠네. 고스트 포켓몬이면 다행이지. 귀엽기라도 하지. 싫어, 같이 여행한단 말이야. 아, 골백 기술머신 배워야죠. 그쵸? 골백 기술머신 하나 배우게 해야지. 골백한테 뭐 배우게 하지? 오물폭탄 배우게 할까? 어차피 자속보정 기술 금지인데. 자, 골백한테 뭐 배우게 하지? 포켓몬 뭐 있냐? 방금 계속 보여드렸는데, 님. 뭐 별거 없습니다, 해님. 네. 아, 별거 없습니다. 가방. 기술머신 뭐 배우게 하지? 기술머신 뭐 오물폭탄. 아예 특공이야. 잠깐만, 얘 특공 센가? 골벳. 괜찮네. 오물폭탄 그냥 일단 배우게 하겠다, 일단은. 자, 일단은 오물폭탄 배우게 합니다. 자, 골벳한테. 자, 기술은 놀래키기 갖다 버리고요. 일단 배우게 합니다. 자, 골벳이랑 펄기아 키워야겠다, 여러분들. 자, 갑시다. 그럼 펄기아 가지고 있는, 아, 오랜 열매였구나. 가자. 자속 비행기는 어차피 못씀. 괜찮, 괜찮. 에체 스톱! 자, 어느 쪽 강한지 확인하자. 오케이, 한번 싸워봅니다. 자, 네 마리 레파르다스 맨 첫 번째. 자, 레벨 22짜리. 자, 얘는 얘는 파워잼 먼저. 자, 파워잼. 그 다음에 베어가르기로 끝냅니다. 자, 베어가르기. 자, 파워잼 한번 더 때립니다. 이거 HP 너무 많이 다른데. 레벨 23. 오물웨이브가 상용환인데? 명중률. 잠깐만, 오물웨이브 명중률 몇이지? 잠깐만, 오물웨이브 명중률 몇이지? 100%네? 그러네.
오물폭탄. 그러네, 오물웨이브가 있었네. 아니야. 위력이 5 낮은데 30% 확률로 독 걸리게 만들어. 거기다가 스토리 그래요. 그렇습니다. 갑시다. 파워. 아, 자, 베어 가르기. 아유, 질 것 같은데? 잠깐만, 질 것 같. 중성금지. 중성금지. 배지 1개. 아, 자, 골벳 꺼냅니다. 네. 자, 전설 다 금지네요, 여러분들. 그냥 골벳 키웁시다. 자, 골벳이 물기랑 초음파밖에 못 씁니다. 그냥 물기밖에 못 쓰네요. 자, 그냥 물기 씁시다, 그냥. 자, 그냥 물기 씁니다.
Once I was 7 years old, Mama told me, make yourself some friends or you'll be lonely.
물기. 씨 뿌리기. 자, 물기. 잠깐만, 씨 뿌리기 오바야. 잠깐만, 씨 뿌리기 오바야. 잠깐만.
Once I was 7 years old,
잠깐만, 니드런. 잠깐만, 니드런. 자, 니드런 꺼냅니다. 자, 질 것 같은데, 이거?
it was a big, big world, but we thought we were bigger, pushing each other to the limits, we were learning quicker.
뿔찌르기 사용합니다. 질 것 같은데? 자, 맞지 않았다? 잠깐만.
By 11, smoking, bourbon, drinking, burning liquor.
자, 골벳 교체했잖아요. 네. 자, 물기 한번 씁니다.
Never rich, so we were out to make that steady figure.
자, 성장을 썼다.
Once I was 11 years old, my daddy told me, go get yourself a wife or you'll be lonely.
물기. 아, 너무 안 달아. 잠시만요. 네.
Once I was 11 years old,
자, 여러분들 한번 자, 올라가. 잠깐만요. 아, 자, 올라가자 그냥. 그래. 나 포켓몬 잡았지?
I always had that dream like my daddy before me.
오케이, 가자. 자, 네몬시티.
So I started writing songs, I started writing stories.
자, 올라갑니다. 하하, 이걸 오바고만.
Something about that glory just always seemed to bore me.
자, 줄무말을 맡기고.
'Cause only those I really love will ever really know me.
야, 골배 안 잡았네. 골배 잡자.
Once I was 20 years old, my story got told.
펄기한테 기술머치 가르쳤어? 아니, 펄기아는 그 전에 잡았기 때문에 기술머치 안 가르칩니다.
Before the morning sun and I felt lonely. Once I was 20 years old.
자, 몇 개 버리는 거였지? 607개. 아, 라이벌 어떻게 이기지? 이거 난이도 너무 높아.
I only see my goals, I don't believe in failure.
라이벌 어떻게 이기지? 라이벌 어떻게 이기지?
'Cause I know the smallest voices, they can make it major.
자, 골배 레벨 20. 일단 잡읍시다. 오물폭탄 배우게 할 거예요.
I got my boys with me.
마스터볼. 안 돼. 명중률 높단 말이야. 아, 명중률이래. 아니, 독 걸리면 30%란 말이야. 오물폭탄. 오물폭탄 배우게 할 건데. 아, 오물웨이브? 이거 10%잖아. 나 오물폭탄 배우게 할 거임. 어딨냐? 오물폭탄 어딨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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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여기 있다. 자, 오물폭탄. 자, 골벳한테 기술은 놀래키기. 가자. 자, 갑시다. 아, 자, 올라갑니다. 아, 이거 미션 빡세다. 자, 일단은 전설 두 마리 다 금지기 때문에 일단은 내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골베 일단은 잠깐만, 비버통 가지고 있는 학생들 일단 가져와. 그 다음에 그래, 골벳만 키우자. 골벳만. 자, 골벳 원탑으로 키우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새로 오신 반갑습니다. 투샷은 30% 10% 도가 안 걸리지 않나? 조용히 하세요. 미션 빡센 것 같긴 한데. 자, 골벳 키우면 에투샤야. 아, 맞다. 여기 뮤지컬 가야지. 잠깐만, 이거 일단 좀 경험치 좀 올려야 되는데 경험치 올릴 것도 없네. 자, 왼쪽으로 하면 바로 라이벌이 싸우니까 경험치 올릴 것도 없는데. 굿즈, 치장. 자, 아무거나 하고, 그다음에 오케이 하고, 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골백 키우면 돼요. 가자. 트레이너 어디로 가지? 밑에 사막에서 트레이너랑 싸워. 오케이, 오케이. 투샤야, 오늘 그 아파트 가보고 리뷰해줄게. 안 돌아오면 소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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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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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우리 아빠 아니야, 나와. 오른쪽 갔어? 아니, 오른쪽 안 갔어. 오른쪽에 트레이너 있나? 나와, 빨리 나와. 자, 저장 한번 합니다. 습관아. 자, 오른쪽, 오른쪽. 아, 여기, 여기. 자, 여기서 골배 좀 키웁시다, 여러분들. 자, 하디르 레벨 24짜리. 위협 상관없어요. 자, 아, 상관있네요. 물기네요. 자, 아무튼 물기. 자, 일단 초음파 한번 조진 다음에, 자, 혼란 걸리고 50% 확률 돌진. 응, 쳐맞아. 자, 물기. 자, 혼란 영문. 자, 마무리 시키자. 혼란 영문. 아, 진심 부질없다. 진심 부질없. 자, 잠깐만. 다시 한번 써. 자, 오른쪽에 다시 한번 싸우면, 아, 아닙니다, 형님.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형님. 아닙니다. 자, 일단 얘한테는 초음파 한번 조집니다. 그 다음에 영문은 몰랐다. 오케이. 그 다음 여기서 니들은 바꿔. 위협을 없애, 위협을 없애. 아, 영문 모르네. 자, 뿔찌르기 조져. 자, 영문. 뭐야? 뿔찌르기 조져요. 혼란 풀렸다. 돌진. 반동 데미지. 응, 죽어. 경험치 올라갑니다. 뭐지? 자, 내려가서 싸우겠습니다. 자, 자전거. 자, 물기라서 약한 거야. 그치? 자, 꼬지보리. 자, 레벨 22짜리. 자, 물기. 좋아, 쎄. 자, 물기. 좋아, 쎄. 자, 물기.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레파르다스. 진심 조졌다. 조졌다. 아, 이거 진짜 자석 보정 기술만 있었어도 진심으로. 아, 마구알키기. 자, 비보통은 얘가 물로 말이죠. 그냥 구르기만 써야겠네요. 투집 공격. <laughs> 개망했네. 트집이네, 이런 젠장. 구르기. 자, 따라가 때리기. 구르기 마무리합니다. 자, 경험치. 자, 레벨 21. 이상한 빛. 자, 초음파 갖다 버리고 이상한 빛 배웁니다. 리얼 개꿀. 꼬지벌이라뇨. 야한 언어 자제해주세요, BJ님. 꼬지보리, 꼬지보리. 자, 치료 한번 하고 오자. 일단은 걸을수록 또 친밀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100걸음당 1씩. 자, 이렇게 많이 걷고 다음에 빨리 크로벳으로 진화시켜야 돼요. 크로벳만 돼도 다음 시티 관장이 무슨 타입 관장이지? 투시안 서머에서 한 칸 퇴물되는데 어떻게 생각해요? 절대 3칸은 3위 내에서 안 떨어진다며. 아니야, 잠깐 내려간 거지 떨어진 건 아니야. 잠깐 내려간 거지 떨어진 게 아니야. 이상한 빛? 자, 혼란 걸려놓습니다. 다음 땅이에요? 아, 물기. 자, 혼란 철벽. 진심 개빡친다. 진심 개빡친다. 자, 꺼냅니다. 덩크리. 그 다음에 독칼 한번 조집니다. 독칼 한번 조지고 진흙 뿌리기. 자, 독데미지. 좋아, 좋아. 나 조이기 그냥 때리자. 그래, 그래. 가자. 그래, 이번에 페어리 타입이 너무 많이 올라왔어, 순위권에. 자, 조이기 조지자. 맞지 않았다. 진흙 뿌리기. 자, 때려, 때려, 때려. 암트르는 잡겠지, 솔직히. 암트르는 잡겠지. 진흙 뿌리기, 독데미지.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가자. 훌륭해 멋지군. 자, 관람차.
왜 타는 거야? 푹푹 찌는 게 꼭 사우나 같구나 소년. 왜 여기 왜 타는 거야? 다음 땅인데 몰드류 때문에 힘들 듯. 그러네. 몰드류가 있네. 자, 언텔더콘이 안 오냐? 잠깐만. 여기는 다 싸웠죠? 네. 자, 일단 7 한번 조집시다. 아저씨랑 비밀 친구 할래? 안 해. 자, 7 한번 하고 내려갑시다. 자, 왼쪽 가면 라이벌이랑 싸우니까 안 되고요. 밑으로. 야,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서 싸워야겠다. 여기에서 너 안 싸웠어. 자, 이런 두 마리 단골. 아, 왜 다 바위야. 자, 이상한 빛. 자, 혼란에 빠집니다. 자, 그 다음 물기. 자, 혼란. 자, 다음 물기. 자, 혼란 박치기. 자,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자, 으라차. 자, 이상한 빛 하면 조집니다. 격투도 4분의 1배인데 야, 기술이 물기밖에 없네. 참기를 썼다. 조졌다. 조졌다. 잠깐만, 참기 조졌다. 잠깐만, 참기 한 번 더 물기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 참기 공격을 니드런으로 조져. 자, 니드런을 꺼내서 대신 맞고요. 독가시로 끝냅니다. 경험치 레벨 22. 좋았어. 자, 왼쪽으로. 자, 가면 또 싸웁니다. 여기 트레이너 맞네. 맞네. 아, 또 라차야. 아, 후니통님 어서오세요. 또 라차야. 자, 비버통 꺼냅니다. 자, 다음. 자, 영문 모르면 싸운다고 구르기 조지다. 자, 다음은 혈가 별로. 혼란, 영문. 다음 구르기 빗나갔다. 다시, 다시, 다시 구르기. 맞지 않았다. 다시, 다시 구르기. 자, 기충전. 자, 구르기 마무리. 자, 경험치. 자, 레벨 22. 아, 왠지 비버통만 키우는 것 같은데? 배달통 하이? 개노잼이었어. 자, 리조트 데저트는 나중에 오고 올라갑시다. 자, 위로. 자, 위로. 자, 7 한번 합시다. 일단 네모시티. 자, 위로. 자, 올라가 7 한번 합시다. 암컷 금지 나면 빡종인가? 암컷 금지? 아, 아니야, 비보통 있어. 그럼 비보통 하면 돼. 자, 재단대장 비보통 하면 돼. 아, 이거 어떻게 써? 난 이겼다. 그리고 졌어. 서브웨이가 있어. 배틀 레코드를 손 얻었다. 뭐야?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약한데 골벳? 자, 내려갑시다. 자, 히로님 또 어서오세요. 미션 중복 아니냐? 그쵸, 중복이죠. 암컷 금지 못해요. 자, 깜눈쿠 레벨 15. 깜눈쿠는 못 잡아. 도망가. 깜눈쿠는 악이야. 못 잡아. 도망가. 자. 자, 얘는, 자, 곤요. 여기 골벳이 싸울 게 없는데? 미션 직접 말하기 너무 많은 사람 모카포자 형이요. 아, 깜눈 도망칩니다. 자, 올라갑시다. 자, 위로. 자, 위로. 자, 7 한번 합시다, 여러분들. 네모시티. 아, 이거 라이벌 싸워야겠다. 안되겠다. 그래, 라이벌 싸우자. 안되겠다. 가자, 가자, 가자. 아, 미션 엄청 잘 뽑았네, 이거. 아, 잠깐만. 저단저장 한번 한 다음에, 자, 왼쪽. 밑에 트레이너 다 싸웠어. 아, 들어와봐. 아, 라이벌 들어와봐. 랩.
아, 처음부터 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처음부터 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안 돼. 이거는 안 되고, 4번 도로. 그래, 여기. 자, 아, 곤율랭. 아, 자, 미치겠네. 다음 달마카! 좋아! 달마카 좋은 경험 지원이죠. 네. 자, 물기로 마무리합니다. 사막에서 오아시스 발견한. 경험치 안 주네. 경험치를 안 주네. 자, 물기. 아, 이거 난이도 오지는데? 자, 여기. 투시안 솔직히 울트라 썸문 같은 디지몬 같은 시리즈보다는 XY 수속자 Z나 알파 에메랄드 내는 게 맞는 거 아님? 델타 에메랄드 아니니? 자, 잘 맞히기.
Make that steady figure. Once I
아, 자, 왼쪽으로. 아, 도망칩니다.
get yourself
아, 자, 올라가면 PP드. 원래 홀수 세대가 그래. 5세대도 블랙 그렇고 7세대도 그렇고 8세대를 노려야지 뭐. 여기 싸우니? 여기 안 싸우니?
before me,
어흠. 야, 리조트 데저트 한번 가볼까? 자, 깜눈크. 이런 애들밖에 안 나와요. 물기밖에 없는데. 너네 안 잠깐만. 너네 안 싸우니? 그렇구만. 자, 올라가 봅니다. 자, 얘도 도망칩니다. 예, 도망칩니다. 자, 올라갑니다. 위로. 아, 여기 의사! 좋아, 좋아, 좋아. 여기 트레이너 많아, 좋아. 아, 윤이랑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물기. 자, 한 번 더 물기. 아, 근데 진화 안 한 애라서 얘도 경험치도 조금 준다고. 많이 주네요. 개이득인데? 치료, 얘가 치료해줍니다. 그래, 여기다. 여기야. 들어와. 자, 싸웁니다. 얘는 한 마리 유토브 레벨 23. 좋아요. 자, 물기. 자, 물기 한 번 더. 자, 날개시기. 자, 한 번 더. 자, 물기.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물기. 오케이. 날개시기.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물. 도망가면 침을 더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기면 돼. 이기면 돼요. 아, 경험치. 자, 레벨 23. 좋아. 치료 한번 하자. 학산치 낄 수 있어요. 근데 골벤만 키워야지.
So I
자, 달마카 레벨 19짜리. 자, 얘도 물기 조집니다. 자, 난 물기 한 번 더 조집니다. 자, 경험치. 자, 올라가 보자. 자, 들어와라.
I'm still
자, 얘는 한 마리 보르그 아, 잠깐만, 얘 못 이길 것 같은데, 보르그? 은근히 빡세다고, 보르그가.
life, and then
깨물어 보쓰기다. 헐, 상위호환이다.
happy when
아우! 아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죽으면 안 된다. 좋은 산책 한번 사용합니다. 자, 깨물어 부수기 덮치고. 자, 물기 공격. 야, 혼란에 빠졌다. 자, 물기를 마무리합니다. 아이, 이런 젠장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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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녹화 켰어요. 잠깐만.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좋아! 경험치 많이 올라. 그래도 레파르다스는 못 이기겠지? 자, 위로 올라가면, 자, 부드러운 머리를 넣었다. 여기 한번 내려가 볼까? 여기 지금 내려가는 거 아니지 않나? 자, 싸웁니다. 자, 한 마리 신보로. 자, 레벨 24. 자, 얘도 물기. 빛의 한막. 응, 상관없어요. 리프레트 아니면. 자, 물기 한 번 더. 자, 한 번 더 물기 마무리. 경험치 레벨 24로 올라갑니다. 아, 기술이 근데 잠깐만. 얘가 기술인데 이런 거밖에 안 배우나요, 여러분들? 아, 시저 크로스 배우게 할 걸 그랬나? 페북 보고 충격받은 게 투시랑 나랑 동갑이더라고. 그게 왜 충격이야?
그게 왜 충격이야? 아이, 잠깐만요. 잠깐만. 아, 물기! 아, 잠깐만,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비버통으로 바꿉니다. 저 와꾸가 어떻게 나랑 동가. 아, 자, 물대포 쓸 뻔했잖아. 자, 포켓몬. 아, 비버통. 왜 나 동안인데? 나 동안임. 나 동안이야. 에? 에? 뭔 소리야? 나 동안이야, 진심으로. 에? 뭐지? 위협. 자, 도망칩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싸웠고. 자, 다음 데스마스 레벨 19. 여기가 좋네. 여기에 의사 있으면 좋겠다. 여기 의사 없나? 자, 일로 가면 아니고. 아, 자, 싸웁니다. 자, 이렇게 두 마리 또르박지. 아, 야, 잠깐만, 에스퍼 위험해. 오케이, 다행이야. 자, 물기. 여기 의사 없나? 자, 레벨 25. 자, 목나! 어, 여기 개꿀인데? 여기 목나 개꿀이다. 하하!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저 24살이에요, 24살. 예, 어립니다, 형님들. 투자 36살 아님? 개빡치네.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여기도. 자, 데스마스 레벨 22. 자, 물기. 자, 경험치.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검거 안녕. 자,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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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그래서 담배는 끊었어? 응, 안 끊었어. 아, 잠깐만, 신보로 죽을 것 같은데. 어, 풀이 죽었다. 리얼 밥도둑 20% 왜 이렇게 잘 터지냐? 골드 버전 오지게 안 터지는데. 자, 이런 도망칩니다. 자, 골배 지금 오지게 키우고 있어요. 네, 여기가 개꿀이네. 여기 오길 잘했다. 이따 봤으면 큰일 날 뻔. 자, 검은 안경 발견했다. 이 검은 안경이 뭐죠? 검은 안경이 뭐냐? 악탈 기술 위력이 올라간다. 자, 골배 올립니다. 10% 올라가나 이게? 66으로 올라가나? 자, 내려가면 싸웁니다. 어, 안 싸우네? 자, 일로 가면, 잠깐만, 화석. 덮개 화석, 날개 화석. 날개 화석 얻었다. 삑. 자, 여기 트레이너 이제 없나요? 그냥 여기서 이제 포켓몬 잡아야겠다. 자, 물기. 자, 미라. 다시 한 번 더 물기. 레벨 27대 에어커터 39대. 아, 다 자석이잖아. 다 비행 공격이잖아. 자, 물기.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아, 이거 자석 보정 기술만 없었어도. 아, 미션 너무 잘 뽑았어, 솔직히. 데스마스. 그래, 데스마스라도 잡자. 데스마스 한 방이라도 뜨는 게 어디야? 자, 영문 모르면 됩니다. 오케이. 자, 한 번 더 영문 모르면 됩니다. 한 개. 자, 영문 모르면 됩니다. 자, 영문 모르면 됩니다. 오케이, 경험치. 자, 레벨 up 안 하네. 안녕하세요. 시저크로스 배우지. 아, 그럴걸. 아, 데스마스 안 떠? 나 밖에서 그냥 신보로 잡아야겠다. 골배 치밀도 진화해요. 오, 여기서 신보로 잡아야겠다. 신보로가 경험치 더 많이 줘. 자, 신보로, 자, 물기를 마무리. 경험치 레벨 26으로 올라갑니다. 오, 신보로 경험치 엄청 많이 줘.
자, 일단 7 한번 하고. 저 밑에 트레이너 더 있을 것 같은데 못 내려가. 오, 여기 신보로 나와. 여기 좋아. 자, 날려버리기 해갖고 전설로 하면 리얼 뒷방입니다. 재단자정. 이거 롬 추출한 겁니다. 정품 구매한 거예요. 오, 마라카치. 이거 괜찮은데? 물기. 자, 바늘미사일. 어? 계단 있었는데? 아니, 거기 내려가려고 하니까 막던데? 자, 얘도 경험치. 골배 시저 크로스 못 배워. 자, 마라카치. 여기다! 여기서 한 30까지 올려놓으면 레파르다스 이길 수 있겠다, 솔직히. 자, 물기. 자, 다음 한 번 더 물기를 마무리. 자, 경험치. 가자, 가자, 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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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달마카. 자, 얘도 물기. 크로베 시저 크로스 배우지. 자, 레벨 27. 에어커트를 배우고 싶다. 위력 55. 위력 60. 명중률은 5% 낮은데 급소에 맞기가 쉽다. 아니야. 그냥 날개치기 쓸래. 스토리는 이거지. 자, 7 한번 조져야겠다. 7 한번 조지고. 자, 올라갑시다. 어제 못 쓰는데 의미 있나? 아, 배지 한 개 따면 쓸 수 있어. 자, 달마카. 검은 안경 때문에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지금도 중요한 거는 레파르다스만 잡는 게 아니잖아요, 형님. 그쵸? 아니, 섀도우 배웠어도 뭐 쓸모가 없었어. 진짜 물기. 악타입한테? 물기. 경험치. 그래, 좀 올리자. 돌살이. 자, 얘도 물기. 자, 한 번 더 물기. 자, 경험치. 저 블랙 버전 해외 구매하고 좀 비싸게 샀습니다. 지금 파는 데가 없던데. 자, 깜놀콘 도망가고. 중고로 2, 3만원대. 나 중고 말고 이거 그냥 새 제품 샀는데 해외 주문밖에 없었어. 자, 레벨 19. 자, 도망칩니다. 자, 달마카. 신보로가 안 나와. 갑자기 위에 나오나? 갑자기 신보로가 안 나와. 지금 전설 금지입니다. 중성 금지기 때문에 전설 금지예요. 자, 달마카. 자, 물기. 자, 경험치. 자, 마라카치. 자, 레벨 20짜리. 자, 물기. 자, 한 번 더 물기. 돌살이 경험치 200도 안 주려고 싫어? 돌살이 이런 애 안 줘. 신보로가 많이 주지. 신보로가 안 나와. 아, 신보로가 안 나와. 어? 신보로가 안 나와. 물기. 자, 한 번 더 물기. 자, 경험치 올라갑니다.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네, PC입니다. 아, 안 나와, 신보로. 잠깐만, 깜눈코는 잡을 수 있나, 내가? 아, 깜눈코 어떻게 잡을 수 있겠다. 자, 이제 깜눈코 잡아야겠다. 경험치. 롬 추천 어떻게 하는 거야? 네이버에 치면 나옵니다. 자, 홈브루 돼 있어야 돼요. 슉슉슉슉슉슉슉슉슉슉. 신보러. 블로그에 올라옵니다. 아!
뭐야, 왜 안 나와? 야생. 아, 이쪽 야생 아니야? 아, 자, 깜놓고 레벨 21. 좀 포켓몬 좀 잘한다 너. 간호사 옆에 안 뜸? 여기 의사 있어요. 아, 그냥 의사 옆에서 있을까? 그냥 의사 옆에 있어야겠다. 자, 깜눈크 레벨 22. 아, 깜눈크만 오지게 뜨네. 도망가야겠다. 아, 라이벌 지금 못 이기겠지 아직도? 자, 새로 오신 반갑습니다. 아직도 못 이기겠죠 라이벌? 자, 달마카 레벨 19. 아, 갑자기 신보로가 안 나오네. 아까 잘 나오더니. 이런 젠장아. 그래, 일단 골베 자 레벨 28. 많이 많이 키우고 있어 달마카. 아, 잠깐만, 실러가 아무도 안 나오네요 여러분들. 실러가 안 오네요. 아, 우리 달마카. 자, 물기. 자, 객기. 자, 한번 더 물기. 자, 경험치. 자, 치료만 하자. 그냥 노가다에서 다분이나 잡지. 다분이 어딨어. 자, 깜눈크 레벨 19. 여기서 비읍끈질하면 투자 리드런밖에 못씀. 골뱃 비버통. 어, 그러네. 신보로 스폰 10%야. 아까 네몬시티 오른쪽에 다분이 나온다고요? 어? 그걸 왜 지금 말해줘? 어? 그걸 왜 지금 말해줘? 그걸 왜 지금 말해주냐? 자, 도망칩니다. 자, 오른쪽으로. 자, 밑으로. 자, 4번으로. 자, 위로 올라갑니다. 그걸 왜 지금 말해줬어? 네몬시티 오른쪽에? 여기에? 다분히 풀숲 흔들려야 나오는데. 아, 여기 트레이너도 있다. 아, 다분히 풀숲 흔들려 나온다며. 자, 얘도 물기를 마무리합니다. 자, 경험치. 풀숲 흔들려 나온대. 고디탱 레벨 19. 여기는 경험치 더 안 줄 듯? 144. 와, 여기 경험치 더 안 준다 여기. 엔딩 볼 때까지 골배 진화 못할 때 아니거든. 여기 뭐야? 어, 미옥의 숲. 뭐야 여기? 큰 버섯. 뭐야 여기? 안녕하세요? 뭐야? 나와 나와. 뭐지 여기? 안녕하세요? 뭐야? 자, 여기서는 소미안 나옵니다. 자, 물기. 그냥 싸우자 이제. 아, 대충 한 레벨 29 정도까지만 올려놓은 다음에 가면 되겠다 이제. 자, 물기. 자, 한 번 더 물기. 쪼기 조로아크 이벤트. 그렇구만. 경험치. 자, 다음에 두루쿤. 얘는 경험치 좀 많이 주겠다. 두루쿤은 좀 많이 주겠다. 자,